강림도령과 그림자 여우. 옛날 충청도 깊은 산골 마을에서 밤마다 사람들이 사라졌어요. 말도 없이 흔적도 없이. 가축들은 피만 남기고 죽었고 사람들은 누군가가 속삭인다고 말했죠. 그때 귀신을 본다는 강림도령이 나타났습니다. 사람의 마음도 보이지 않는 것도 꿰뚫는 자였죠. 그가 마주한 건 붉은 눈을 가진 그림자 여우. 몸이 아니라 어둠으로만 이루어진 존재였습니다. 나랑 함께 어둠 속으로 오면 너의 소원 하나를 들어줄게. 도령은 잠시 침묵한 뒤 이렇게 말했죠. 내 눈을 가져가라. 더는 널 보지 못하게. 그 순간 그의 두 눈은 멀었고 여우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그 후로 그는 맹인이 되었지만 사람들의 슬픔과 두려움을 꿰뚫어보며 평생을 도사로 살았다고 해요. 그리고 그가 죽던 날 밤 그림자 여우는 마지막으로 다시 나타났답니다. 또 보고 있지? 강림도령과 그림자 여우 전해지지 않은